네, QM6 유리 교체 후 후진시 비상등 모듈을 설치하였습니다. 지금 기어는 후진에 들어가 있고요. 비상등이 켜져 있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비상등이 자동으로 켜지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후진시 비상등이 스스로 켜져서 뒷사람이나 뒷차에게 주의를 주면서 운전자는 안전하고 편하게 후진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장착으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정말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이 오토 비상등인데요. 후진시 오토 비상등, 후진시 스스로 비상등이 켜지는 모듈을 장착하여 안전성과 편리함을 느껴보시고 타인과 타 차량, 나 자신과 내 차량을 보호하는 안전장치입니다. 꼭 QM6 차량에 하나씩 장착해서 이 편리함을 느껴보세요. 이상 QM6 차량의 후진시 자동 비상등 깜빡이 모듈을 설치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